지지브레인파워 연구소장님이 들려주시는 두뇌 맞춤 교육 일 등 엄마 교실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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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소장님, 오늘은 빨갛고 산만한 아이를 에이디에이치디로 만들지 않는 방법을 정리해주라고 하셨어요.
네. 네. 에이디에이치디로 만들지 않는 방법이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표를 보시죠. 첫째, 빨간 사람들이 좀 산만하다. 타입 투라는 빨간 사람, 즉 우뇌인이죠. 이분들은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쯤 된다. 이 중에서 타입 원이라는 새빨간 사람, 즉 극우뇌인이죠. 이들은 대단히 산만하다. 그래서 천재 제목이다. 에이디에이치디도 대부분 이 중에서 배출된다.
배출된다고요?
우리가 만드는 거니까요.
음, 그렇죠.
<laughs>
자, 둘째, 새빨간 천재 제목을 에이디에이치디로 만들기는 아주 간단하다. 많이 때리거나 욕사발 퍼붓거나 조롱하거나 하겠다는 거 못하게 하거나 이렇게 해주면 오, 육 개월 안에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로 완성됩니다.
어휴, 그럼 에이디에이치디로 완성된 아이는 영원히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로 끝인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물건하고 다릅니다. 암에 걸렸던 사람도 낫는 세상인데 가지고 에이디에이치디 특성을 보였다고 해서 그게 불치의 낙인은 절대 아니랍니다. 에이디에이치디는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어른들의 졸작품입니다. 이런 아이는 반드시 살려내서 다시 천재의 길을 가게 해야죠. 어렵지 않습니다.
약 먹여가지고요.
아, 약 처방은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거죠. 저는 그냥 말로 처방합니다. 말로요.
말로 해서 에이디에이치디 아이가 다시 천재감으로 되돌아온다고요?
그렇습니다.
거짓말.
그것도 아주 똑소리 납니다. 서너 달이면 되니까요. 물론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제가 드리는 미션을 백이십 퍼센트 실천하셔야 돼요.
소장님, 우리 소장님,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를 서너 달 만에 고쳐주신다고요?
<laughs> 아, 예. 예.
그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에요? 지금 이 내용이 방송 타는 거 아시죠?
아, 네, 압니다. 그래서 나비넥타이도 메고 나왔죠. <laughs> 세상 모든 일은요, 모르면 어렵지만 알면 쉽습니다.
우리 엄마들이 저런 말하면 바보라는 소리 드, 들, 들을 것 같아요.
아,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 그네라는 이 새빨간 아이들은요, 왕자 같은 머리를 가진 아, 아이들입니다. 사고방식이 임금님 같죠.
티비 사극에서 보셨을 거예요. 왕자들 공부를 어떻게 시키던가요?
동국마마, 공부하실 시간이 옵니다. 논어의 첫 줄부터 읽어보시옵소서. 뭐 이런 식이죠.
아, 잘 보셨습니다. 이 새빨간 아이들은요, 우리 백성들 머리 위에서 노는 머리입니다. 그래서 극자를 붙여준 겁니다. 이런 아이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맞습니다. 왕자니까 왕자처럼 모셔야 합니다. 그냥 평범한 아이들처럼 다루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뒤집어지죠. 이렇게 헷가닥 해버린 왕자나 공주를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네, 저 아이들은 정말 억울한 겁니다.
그런데요, 그렇다면 저 산만하기 그지없는 애를 왕자 대접하라는 거예요? 온 집안이며 학교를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 소장님이 그 뒷감당 다 하실 자신이 있으세요?
아, 이따마다요. 재치 있고 재능 번뜩이고 재롱 넘치는 아이를 왜 왕자 대접을 못합니까? 난장판으로 만든다고요? 그게 바로 어른들께서 이 새빨간 아이들을 너무 모르는 것이에요. 에디슨의 실험실 보셨죠? 아인슈타인의 연구실 보셨죠? 스티브 잡스의 책상 보셨죠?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던가요? 난장판이죠. 사실은 그게 난장판이 아니라 복잡한 거예요. 복잡. 천재들 머리는 원래 복잡합니다. 단무지 아시죠? 단순무시. 이런 엄마들이 보시니까 난장판 같고 산만한 거죠. 산만한 천재들끼리 보기에는 난장판이 아니라 정말 재미나는 실험실이랍니다. 음,
어, 대충 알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에이디에이치디 아이가 다시 천재감으로 되돌아온다고 하셨어요?
음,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왕자나 공주 대접을 하세요. 때리거나 야단치지 마세요. 하고 싶다는 거 막지 마세요. 설교도 하지 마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설교요? 아, 잔소리 길게 하지 말라고요? 야단 안 치고 하겠다는 거 다 해주고.
저 그런 거 못해요. 천재 아니라도 좋고요. 얼어 죽을 왕자 아니라도 좋아요. 그냥 얌전해주기만 하면 되겠어요. 왕자가 의사 되는 거 보셨어요? <laughs>
<laughs> 왕자가 의사 되는 사람 없죠. 그런데 그렇게 해보세요. 아무리 그러셔도 새빨간 극우의 아이가 평범한 아이로는 절대 바뀌지 않을걸요.
자, 이제 우리 지난해까지 얘기를 정리하다가 끊겼는데요. 계속해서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셋째, 아까 둘째까지 했죠. 셋째, 파란 아이, 초록색 아이들은 에이디에이치디로 만들기가 어렵다. 넷째, 새빨간 아이들은 머리를 제일 잘 다친다. 예민하기 때문이다. 예민해서 재능이 많은 것이고 재능이 뛰어나서 천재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다섯째, 새빨간 아이들은 에이디에이치디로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어렵지 않다. 어쩌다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구렁텅이에 빠졌다면 물론 건져주면 된다. 건져준다는 것은 상담을 통해서 좌뇌 보강을 시켜준다는 뜻이다. 이것도 어렵지 않다. 이때 약을 먹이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물론 비용도 싸게 든다. 그러나 재능이 숨어버린다는 단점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째, 이런 사실을 모르고 약을 먹였다. 그래도 회복은 가능하다. 학년이 높아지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 한다. 늦을수록 회복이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쭉 해드렸습니다.
그런데요, 소장님. 아무래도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있어요. 그 똑똑하고 잘난 미국 사람들이요. 왜 자기 아이들을 약을 먹여서 얌전하게 만들려고 할까요? 그 사람들이 아이 재능이 사라진다는 걸 모를까요?
와, 정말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이 공주가 아니라 대비마마 같은 머리를 가지셨네요. 자, 같이 생각해 보시죠. 미국을 이끌어가는 주류가 누구, 누구죠?
백인이요.
네, 백인입니다. 영국에서 건너온 백인들과 그 후손들이죠. 이 백인들 중에는요, 초록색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절반이 조금 넘죠. 초록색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죠?
배려심 많고 전체를 먼저 생각하고 성실하고
합리적이고 끈기 있고 그렇죠.
끈기 추진력 강하고 음흉하고 느려 터지고.
맞습니다. 백인들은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들을 균형 발달인이라고 부릅니다. 어머님들 혹시 미국의 식당에 가보셨어요?
네, 가봤죠. 안내도 영어로 하고 주문도 영어로 받던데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미국 사람들 영어 정말 잘하죠.
네.
아, 그거 말고 뭔가 우리와 다른 점이 좀 보이던가요?
네, 식당이 일단 조용했어요. 떠들고 술래잡기하고 뛰어다니는 아이들이 없었으니까요.
잘 보셨습니다. 어른들은 어떻던가요?
네, 뭐 어른들도 떠드는 사람 없죠. 다들 소곤소곤 얘기하던데요. 술래잡기 하는 어른도 없고요.
아, 술래잡기 안 하죠. 우리나라 식당에서는 어른들이 어떤 줄 아세요?
식당의 모든 사람에게 다 들리게 떠들어댑니다. 식사를 하시는지 뭐 통반장 선거연설을 하시는지 구별이 안 될 정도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예.
너무 시끄러웠어요.
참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런 미국 사람들은 어른도 약을 먹여서 조용한 건가요?
<laughs> 그건 아니죠. 미국 사람들은 가정 분위기도 조용해요. 특히 백인 가정은 더 뚜렷합니다.
왜 백인들이 조용하죠?
백인 중에는 아까 초록색 사람이 많다고 했죠?
네.
초록색 사람들은 남에게 피해를 안 주려고 합니다. 전체 피해가 가는 일도 안 하죠. 어른이 솔선수범합니다. 당연히 아이들도 어른을 본받게 되죠.
음,
음,
그렇구나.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는 빨간 사람이 많아서 식당에서도 시끄럽다.
그거죠. 맞습니다. 빨간 사람은 목소리도 크고요. 남 생각 안 해요. 자기가 좀 튀어보려고 그런 거 아주 좋아하죠.
아, 맞아, 맞아.
말을 많이 해야 힘이 생기고요.
네.
네.
<laughs> 예. 게다가 빨간 사람 중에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인 사람도 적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런 어른에게서 뭘 배우겠어요?
그런데 이상하네요. 미국 사람들이 원래 그렇게 조용하고 교양 있는 초록색 사람들이라면서요. 사람 아이들도 조용하고요. 그런데 왜 미국 의사들이 미국 아이들에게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먹이려고 앞장을 서는 걸까요?
음, 아, 좋은 지적을 하셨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미국에는 백인만 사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미국은 합중국입니다. 여러 민족이 섞여 사는 나라예요.
아,
남아메리칸, 히스패닉, 아프리카 흑인 등등 빨간 사람들이 백인 맘먹게 많은 것입니다. 자, 이제 미국이 에이디에이치디 잡는 일에 앞장선 이유를 아시겠죠?
네.
조용하고 점잖은 사람들일수록 시끄럽고 산만한 것은 더 못 참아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미국에서 살려면 우리 초록색 사람들을 따라 해라. 그런 호통일 겁니다.
아, 그렇게 깊은 속셈이. 역시 음흉하기는 음흉하네요.
진짜 음흉하네.
아, 음흉하죠. 어. 자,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고요. 우리는 합중국이 아닙니다. 이 좁은 땅 안에 약 먹여서 얌전하게 만들어 놓아야 할 민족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신이 빨간 민족이고 우리가 산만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재주도 많은 민족입니다. 그 중에서 새빨간 아이들이 누굽니까? 극우뇌 아이들이요? 장차 우리를 먹여 살릴 천재들입니다.
자, 이래도 이 아이들을 얌전하게 만드시겠어요?
아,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아, 아,
어, 왕자 되죠.
음, 왕자 대접, 공주 대접 다 할게요.
아셔야죠? 예, 고맙습니다.
질문이 있으시거나 이 수업에 참여하시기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이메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